안녕하세요. 차트리스트 돈이 최고입니다. 1월 16일 금요일 관심 종목과 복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SPG부터 설명드리고, 보시면 SPG 먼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올릭스, 한국전력, 끝으로 오늘 종가 매수한 엔젤로보틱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두색으로 체크된 종목들은 익절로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그러면 SPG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SPG 어제 87,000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올라가면 본인 매수가 곱하기 1.0328 하시면 매도가가 나오니까 매도 걸고 볼일 보시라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15%까지 상승했고요. 직장 다니신 분들은 그냥 매도 걸고 볼일 보셨기 때문에 한 3% 정도, 1에서 5% 정도 수익 나셨을 거고, HTS 지켜보신 분들은 좀 더 수익이 더 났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익 난 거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삼성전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는 14만 1,000원에 한번 매수를 하고 내려오면 더 살려고 했는데 올라가 버렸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여전히 강력한 저항을 돌파하면 저항선이 지지라인이 되잖아요. 지지라인 되니까 내일 한번 더 올라가겠죠. 내려오면 한번 더 살 겁니다. 내려오면 여기 요 장대 양봉 나눈 종가 13만 9,700원에 내려오면 한번 더 사보고 싶습니다. 13만 7,900원 적어드릴게요. 13만 7,900원 추매 신규 둘 다 가능합니다. 비중 줄이십시오. 삼성전자는 1년 농사라고 말씀드렸고 10번 나눠서 매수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비중 조절 잘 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는 내일 올라가면 절반 이상 챙기시고, 만약에 밀리면 13만 7,900원에 한 번 더 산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올릭스입니다. 올릭스는 제가 3번까지 추가 매수해서 들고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점 내려오면 더 살려고 하면 이탈하면 손절 잡고 절반 비중 줄이고 대응하려고 했는데 오늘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도 그렇죠? 음봉 다음에 양봉 나왔으니까 내일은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선을 그어 보아도 우상방입니다. 예, 이렇게 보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국전력입니다. 자, 한국전력은 SPG처럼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이렇게 N자파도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 들었는데 오늘 하루 쉬었습니다. 그래서 양봉도지로 마감을 했는데요. 5일선 오면 한번 더 살려고 매수를 했는데 체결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내려오면 5일선 한번 추가 매수하겠습니다. 올라가면 챙기시고요. 내려오면 5일선 한번 더 매수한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엔젤 로보틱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엔젤 로보틱스는 강력한 저항선을 돌파하면 뭐가 된다고요? 이 저항선이 지지라인이 됩니다. 지지선. 그래서 내일 올라가면 챙길 거고, 내려오면 여기 지지라인 있죠? 여기 언저리에서 한번 사볼 생각입니다. 언저리라고 말씀드리니까 좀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봉춘심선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34,850원 나오네요. 그래서 내일 올라가면 챙길 거고, 내려오면 34,850원에 한 번 더 살 겁니다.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돈이 최고였고요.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도 성투하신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